자, 이번 우르프는 헤카림 한번 해볼게요. 자, 가봅시다. 어... 뭐가 할까? 근데 사실 정글 도는 게 너무 좋긴 한데 일단 뭐 트포부터 가보세요. 저희 top 갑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뺏기기 전에 먼저 선취 좀 잡읍시다. 여기서 부시에서 한번 대기하고 있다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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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일로, 이렇게 해서, 아, 너무 늦었다. 왜, 왜 다 타보는 거야? 니달리? 니달리라. 아이고, 창 마셨나? 이러면은 싸움하기 힘들어.
가엔나 키리비.
아!
가엔나 키리.
두고 보자. 어? 숨도 못 쉬게 해줄게. 물론 지금 내가 숨을 못 쉬지만. 안 돼! 우리 팀이 죽었어. 나 복수할 거야.
라스리안 온디.
두고 보자. 누구야? 방금 누가 죽였어요? 어? 누구야? 니달리야? 니달리가 죽였어? 저는 다른 사람들 아무도 안 죽일게요. 저는 이번 판은 니달리만 잡겠습니다. 예, 니달리 아니면 숨도 못 쉬. 저 니달리만 쫓아갈게요. 다른 사람들 아무도 안 보고.
키리비.
<laughs> 이번 판, 이번 판 컨셉 정했다. 어, 니달리만 죽인다.
라스리안 온디.
아, 근데 이거 진짜 숨을 못 쉬겠는데? 진짜 산소호흡기라도 좀 누가 좀 달, <laughs> 저 진짜 산소호흡기라도 좀, 어, 달아주셔야겠는데?
사 엘사 키리비.
와, 진짜 근데 poking이 진짜 와우!
평화가 함께하시.
무빙 연습하시죠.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거 백육십 원 먹으려고 진짜 치사하게.
가엔나 키리비.
으악! 야. 우와! Yes! Poking이 뭐냐면은 이거요. 창 날리고 막 원거리에서 스킬 쓰는 거를 pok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글을 좀 돌게요. 안 되겠어. 이거는 좀 정글을 돌아야겠어. 저기서 내 머리가 도는 것보다 여기서 그냥 정글 도는 게 나을 것 같아.
라스리안 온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우리 이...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시. 사 엘사
아, 너무 약하다. 역시 초반이라서.
평화가 함께하시.
집중하라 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까비 까비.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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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라스리안 온디.
아! 깜짝아!
사 엘사 키리비.
니달리 짜식아! 어? 괴롭히지 말랬지. 일단 초반이라서 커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단 다른 사람들도 죽이긴 하는데 진짜 조금만 크면 저 진짜 니달리만 잡습니다. 이번 판 지더라도 니달리 잡고 지옥 가겠습니다. 아무무다. 무무 잡으러 가자. 무무찌! 무무찌! <laughs> 아니, 왜 거기 있는 거야? <clears throat> 고맙게. 일단 지금은 잡식. 어, 템이 좀 나올 때까지 잡식하다가 니달리만 잡습니다. 저는.
가엔나 키리비.
제가 말했죠. 너는 안, 넌 안 잡을게. 어, 넌 안 잡아.
가엔나 키리비.
너 일부러 안 잡은 거야, 내가. 어? 너 진짜 너 죽은 건데 너 잘 못하는구나. 너 방금 그거 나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였어.
라스리안 온.
일부러 안 잡은 거야. 나 니달리만 잡을 거야. 방금 전에 저렇게 싸우면은 죽는 거거든요. 제가 이기는 게임인, 이기는 싸움이었는데 바보같이 내가 쫀 줄 알고 막 이렇게 들어오네. 니달리 잡으러 갑시다. 갑니다.
사 엘사 키리비.
넌 안 잡아. <laughs> 넌 안 잡아. 어, 난 니달리만 죽일 거야. 어. <laughs> 죄송해요. 아, 근데 안 잡아. 오직 니달리만 잡을 거야. 아이! 아깝다. 원컵 아직 안 나네. 아우!
집중하세요.
아우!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아, 오우, 예. 우리 이블리님이 해주시겠지.
평화가 함께.
나이스! 와우, 깔끔했다. 진짜 깔끔했다.
<laughs> 나는, 나 무조건 니달리만 잡는다. 어. 다른 사람 안 잡아. 지금 해도 다 한 방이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달리 여기 있어? 어, 니달리 잡으러 가자. 조금만 기다려봐. 달리야. 간다. 제발, 제발, 진짜 집, 제발 집 가지마. 일로 돌아가야겠다. 들키면 안 돼. 달리야! <laughs> 고맙다. 어, 고맙다. 아, 조금만 더 커볼까? 그래요? 알았어. 그러면은 이번 한 킬만 제가 이거 딸게요. 제가 원래 안 하는데 그냥 딸게요. 어, 한 번만 잡을게요. 한 번만. 우리 니달리 어디 갔어? 아, 나 다른 사람 보고 싶지도 않아. 나 니달리 보고 싶다고. 우리 달리 어디 갔어? 우리 달리 보고 싶은데? 달리야? 집에 있다가 집에 있다가 달리 있는 곳으로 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달리, 우리 달리. 여러분들 달리 보신 분, 달리 보시면 핑 좀 찍어주세요. 우리 달리 어딨어? <laughs> 아, 나 니달리 잡고 싶다고. 빨리 <laughs> 보여달라고. 우리 니달리 어딨냐고. 아, 안되겠다. 카미라 저거라도 잡아야겠다. 너가 죽은 이유는 니달리를 안 알, 어, 니달리가 어디 있는지 안 알려줬기 때문이야. 아, 니달리 어디 갔어? 니달리님 나가, 나가셨어요? 아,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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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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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니달리 잡으러 가자. 니달리. 아, 저 주세요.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아니잖아! 아이, 잘못 왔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으, 잡고 싶어. 잡고 싶어. 니, 니달리 잡고 싶어.
도저히 막을 수 없.
오케이, 오케이. 아, 니달리 짰다. 여러분들, 니달리 보신 분들 핑 찍어주세요. 어, 저 니달리만 잡습니다. 딴 데 안 가. 아, 또 잡고 싶다. 얼마나 기다려야 돼? 이 초? 오케이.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저 니달리 따러 갑니다. <laughs> 저는, 저는 니달리 잡기 위해서는 지옥까지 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이거. 미드, 미드. 아, 니달리 보고 싶어. 니달리, 니달리 어디 갔어? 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현기증, 현기증. 어디야, 어디야? 니달리, 니달리 보신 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니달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가자, 가자. 니달리 잡으러 가자. 니달리, 니달리야! 니달리야. 아이, 너 말고, 너 말고. <laughs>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씨. 야, 니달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달리! 니달리. 아이, 너 말고. 아, 이렇게 지켜줄 사람이 많아. 아이.
트리플 킬.
아, 잠깐, 기다려봐. 아, 이거 내 인생에 오 점이 남았는데? 이번 판 오 점 남았어. 오늘 니달리 또 잡으러 가겠다. <clears throat> 달리 보신 분 극구예요. 어, 사실 아까 저거 잡아야 되는데 나는 <laughs> 니달리만 잡을 거야. 우리 달리 보신 분 극구 빨리 빨리 알려주세요. 달리 달리 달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Where is, where is 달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달리. 아, 왜 이렇게 얘는 왜 이렇게 안 보여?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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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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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고고고고고고고. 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다른 거로 잡아야겠다. 아, 니달리 뺏겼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전체 채팅에다가 달리 어디가? 달리야 어디야? 내가 할게. 우리 달리, 나 달리 보고 싶어. 쫓아, 아니, 찾으러 가야겠다.
중
저기 있어, 저기, 저기 본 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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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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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나, 나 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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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너 말고. 아, 너 필요 없어. 나, 나 달리, 나, 나, 나 달리. 아이, 너 말고, 너 필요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 필요 없어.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나, 나 달리만 있으면 돼. 나는 한 여자만 바라봅니다. 어, 다른 여자 바라보지도 않아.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어디 갔어? 왜 없어? 왜 이렇게 니달리는 보이지가 않아? 아, 니달리 또 보고 싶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달리 찾으러 가야겠다. 여기야? 여기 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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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그럼 간다. 나 갈 거야. 아, 달리가 아니잖아. 아, 달리 여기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달리 잡으러 가야겠다.
아, 네, 제가, 아, 내가 죽였구나. <laughs> 아, 달리 잡으러 가야 돼. 어, 저런 애들 신경 쓸 틈이 없어, 지금. 우리 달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달리 여기 있다. 갑네, 갑니다. 달리 찾았어. 여기 있다! 우리 니달리! 우리 니달리! 안녕! 안녕!
처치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저 니달리 이제 한 두 번만 잡고, 어, 저는 이제 게임 이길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저 딱 두 번만 더 잡습니다. 아, 달리가 삐졌나봐, 우리 달링.
아군이
내가 너무 괴롭혔나? 너무, 너무 집착했나? 아, 근데 달리 어디 갔어? 또 안 보여. 아니, 니달리는 왜 이렇게 안 보여? 어, 니달리 보고 싶은데?
학살 중입니다.
아, 니달리 왜 이렇게 나 피해 다니는 것 같아. 니달리 너무 보고 싶다. 여러분들 달리 보신 분?
더블 킬.
왠지 타볼 것 같아. 그죠, 여러분들? 딱 타볼 것 같지 않아요? 왠지 백타 각이야. 지금 안 올 리가 없어. 백 퍼센트 탑이야. 와라. 와라, 와라. 와라. 아, 우리 달링. 나의 달링. 우리 달링 보신 분. 아, 우리 달링 보신 분 뭐, 뭐 어디 있어요? 우리 달링. 어? 내 달링 보신 분 없어요? 아, 나 니달리 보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달리 보신 분 없어요? 우리 달리 찾아요. 아, 너 말고. 아, 이상한 애들만 이렇게 와. 아, 너네 안 싸울 거야, 너네랑. 아이, 저, 씨. 아, 우리 달리. 아이, 너 말고. 아, 나 갈 거야.
학살 중입니다.
너랑 안 놀아. 나 삐졌어. 아, 나 달리 보고 싶어, 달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딱 두 번만 더 잡고 이제 게임, 게임 이길 거예요. 진짜 나갔나? 아, 여기 있다! 가자! <laughs> 찾았다! 아, 우리 달리. 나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내 마음도 모르고. 진짜 내 마음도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이제 가야겠다. 이제 내 마음 알았어? 그러니까 앞으로 나 피해 다니지 마. 난 너랑 똑같이 집으로 갈 거야. 똑같은 시간에 태어나서 또 널 만나러 갈 거야.
제가 곧 재생성됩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달리 너무 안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달리 달리 보시면 핑 좀 찍어주세요.
더블 킬.
어, 달리 보시면 핑 좀 찍어주세요. <clears throat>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왜 니달리 이렇게 안 보여? 아, 니달리 보고 싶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갑자기 너무 보고 싶어졌어. 여기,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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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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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아, 안 돼! 아, 니달리 죽이지 마세요! 아, 제발, 진짜 부탁드릴게요, 진짜로. 진짜, 제발. 어, 니달리, 제발요. 진짜. 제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보여드릴게요. 내가 니달리를 잡고 싶은 마음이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사, 삼 초 있다 보여드릴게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니달리를 잡고 싶은 마음은 우물까지 쫓아갈 거야, 나는. <laughs> 나는, 어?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저 니달리 건들지 마세요. 나 우물까지 쫓아가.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정도니까 건들지 마세요. 한 번 더 갑니다. 달리 널 위해서 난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날 피하지 마. 앞으로 내가 더 잘해줄게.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어. 우리 달링, 우리 달링, 니 달링.
아군이
갑니다. 육 초만 기다려. 오빠 갈게. 어, 기다려봐.
전설의
그니까 왜 처음에, 근데 제가 이렇게 집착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 이렇게 집착을 하냐면, 아, 니달리가 처음에 창 던지면서 되게 끼부렸어, 나한테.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에 현혹을 당해가지고, 어? 집 간다고? 우리 달링 보고 싶었어. 우리 달링. <laughs> 아, 우리 달리가 죽었어. 나도 죽을 거야. 난 달리와 함께 할 거야. 이 생활, 이 생, 이 생을, 이번 판은 난 달링과 함께 할 거야.
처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 날 꼬셔가지고 이거는 니달리 잘못이에요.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니에요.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다시 앞에 판 보시면은 이제 아실 거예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우리 달리가 진짜 끼 엄청 부렸어.
더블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 어떤 사람이 와도 저처럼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진짜, 이건 제가 잘못한 게 아닙니다. <laughs> 우리 달리 오 초 있다 태어나? 어, 기다려봐. 오빠 빨리 갈게. 나도 이제 오 초 있다 태어나. 그럼 달리 보신 분? 달리 보신 분?
아, 달리가 왜 이렇게 안 보여? 달리 여기 있어? 알았어! 나 간다! 나, 나 달리 간다! 우리 달리. 나, 내가 갈게. 기다려! 우리 달리! 우리 달리! <laughs> 우리 달리. 아이, 뭐야! 아, 나 한 거 아니었어? 아이, 진짜. 나간 줄 알고 개인 들어갔네. 하지만 뭐, 이 정도 했으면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알았을 거야. 저의 마음은 충분히 정한 것 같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희, 저희 한 번, 한 번, 한 번 더 해요. 저, 저 달리, 저 달리한테 제 마음 고백하지 못했어요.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인, 인사 대결인가요? 어, 인사 너무 잘하시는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니달리 마지막 한번 땁시다. 마지막 한번 따고 저는 넥서스 깨러 가겠습니다. 니달리 십사 초? 알았어. 내가 기다릴게. 우리 달리를 위해서는 난 다 기다릴 수 있어. 아! 아! 내 마지막 고백의 기회였는데. 아, 내 마지막 고백의 기회였는데. 아, 아깝다. 어. 제 마음을 결국 전하지 못했습니다. 어, 열 번 딱 찍었을 때 넘어갈 수 있는 그걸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는데 아홉 번밖에 못 찍었네요.